엘에이 경찰국이 지난 19일 이스트 할리우드에서 발생한 참사 중 용의 운전자에게 총을 쏜 남성에 대한 공개 수배에 나섰습니다. 수사관들에 따르면 사건은 19일 오전 2시경 노스 버몬트 애비뉴 1000번지 인근의 한 나이트클럽 앞에서 발생했으며, 차량 한 대가 의도적으로 클럽 밖에 모여있던 행인 무리 속으로 돌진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사고로 최소 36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부상의 정도는 가벼운 통증부터 차량에 깔리거나 심각한 골절 및 열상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운전자는 페르난도 라미레즈로 신원이 확인됐으며, 여러 대의 푸드카트와 충돌한 뒤 차량이 멈춰섰고, 이후 군중에 의해 차량 밖으로 끌려나온 뒤 폭행당하는 등 현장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도로 건너편에 있던 한 남성이 접근해 총기를 꺼내 라미레즈 허리 아래를 한 차례 쏜 뒤 현장을 도주했으며, 해당 총격 용의자는 아직까지 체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총격 용의자는 히스패닉계 남성으로 키는 약 168에서 170cm, 체중은 68에서 77kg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사건 당시 용의 남성은 푸른색 다저스 재킷, 숫자 5가 새겨진 연한 하늘색 저지, 그리고 청바지를 착용하고 있었으며, 양쪽 귀에 게이지 귀걸이를 착용하고 턱수염을 기르고 있었습니다. 엘에이 경찰국은 해당 남성에 대한 정보를 가진 시민은 경찰 또는 크라임 스토퍼에 제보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페르난도 라미레즈는 현장에서 체포돼 치명적인 상해를 가할 수 있는 흉기를 이용한 폭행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YTV 뉴스 조성인입니다.